아, 아, 출력하고 그 다음에 더블로 한 번 더 진하게
한 번 더. 이건 바로 만지면 안 되죠?
열 처리를 해야 돼요. 열 처리를 해야 세탁을 해도 결려도가 이제 좋고, 이대로 그냥 자연 건조하면은 세탁을 하게 되면은 칼라가 한 이십 퍼센트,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날아가죠.
어.
열을 가해야 이게 붙죠.
아, 이게 열 처리하는 거구나.
예. 이게 거의 백팔십에서 이백 도 정도 올라가 있는 열이죠.
아,
한 이십 초 내지 한 삼십 초.
오.
잉크가 달라붙을까봐 이거 위에 붙여주는 거예요. 이걸 타임을 주는 거예요. 이제 이거는 공기가 통해요. 딴 나염이나 전사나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 안쪽에 입으면은 가슴에 이 공기가 차요.
아, 맞아.
요 그림 모양 안쪽만 땀이 차는데 이거는 그 땀이 차지가 않아요.
맞아. 좋아.
아까 보시면 쏘는 잉크 터치가 엄청 세요. 당겨도 보면은 속이 이렇게 보이게끔 벌어지죠. 이래서 이걸 많이 이제 좀 선호하는 입장이죠. 또 마사지 이게 때는 많이 나가요.
대표님이 말한 그거 말하는
잉크에 따라서 이제 전사 잉크하면서 이 잉크
아그린
이렇게.